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제 시황에 대해 이야기해 보고요. 또 제가 썸네일에 적어둔 부분, 주가의 폭락과는 상관없이 테슬라가 계속 건재하다는 게 무슨 말인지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제 나스닥 증시는 하락, 채권은 보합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어젯밤에 제가 멤버십 전용 영상을 통해 장중 시황을 전달드렸을 때만 해도 시장이 그냥 잔잔하게 흘러가고 있었는데요. 거기에 중요한 지표 발표가 있던 날도 아니었으니까요. 근데 갑작스럽게 분위기 반전이 나오며 상당히 다이나믹하게 증시가 요동을 쳤습니다. 딱히 중요 지표 발표도 없던 어제 시장에 가장 크게 영향을 끼친 부분이라고 한다면 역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입니다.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를 앞두고 갑자기 안 좋은 전망을 내는 기관들이 등장을 했고, 또 그동안 워낙 많이 오른 주가에 대한 리스크 관리 및 수익 실현 심리가 시장에 퍼지며 반도체 섹터와 기술주에 전반적으로 안 좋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래도 이 와중에 인텔은 상승하며 마무리했는데요. 블룸버그에서 밝히기를 인텔에게 13조 원대 규모의 지원이 논의되고 있다는 소식에 주가가 좋게 반응을 했습니다. 확실히 인텔은 미국 정부가 제대로 밀어주는 기업이라 저는 개인적으로 장기 투자의 매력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 중에서는 구글만 잘 버텨주고 나머지는 다 하락으로 마무리했는데요. 다른 빅테크들에 비해 구글의 최근 주가 흐름이 좋지 못했기 때문에 저가 매수세가 들어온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또 구글의 워크플레이스에 제미나이 비즈니스와 엔터프라이즈 요금제를 출시한다는 소식에 주가가 상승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주가가 폭락한 테슬라에 대해 이야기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테슬라와 전기차 섹터가 폭락을 한 이유는 유럽의 전기차 수요 둔화 소식, 그리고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필수 소재인 리튬의 수요가 약화됐다는 소식, 그리고 또 포드의 전기차 모델 중 하나인 머스탱 마하 2 모델의 가격 인하 소식까지 더해져서 안 좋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자, 근데 저는 개인적인 생각에 어제 전기차 섹터의 부진 속에서도 테슬라는 오히려 상승을 했어야 하지 않나 싶거든요. 왜 이렇게 생각하는지 이 부분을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제가 말한 전기차 섹터의 하락 이유들 중에서 이번 하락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건 결국 유럽의 1월 전기차 판매 수치가 전월인 작년 12월에 비해 무려 42%가 급감했다는 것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유럽 내 가장 큰 전기차 시장으로 볼 수 있는 독일과 프랑스에서도 판매량이 각각 59% 그리고 46%씩 급감을 했으니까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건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월 대비 수치입니다. 물론 전월 대비 수치라는 게 최근 추세를 본다는 의미에서 중요하긴 하지만 예외적으로 12월에서 1월로 넘어가는 구간의 수치는 왜곡이 됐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연말 효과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요. 11월과 12월 이때는 연말이라 사람들의 소비 심리가 비교적 좋아집니다. 뭐 이것저것 연휴 행사도 많잖아요. 블랙 프라이데이나 추수감사절이나 크리스마스 같은 행사들이요. 그래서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소비를 좀 많이 하는 측면이 있고요. 그리고 또 자동차 회사들도 1년 매출을 어떻게든 잘 올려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 있는 연말에 이런저런 할인 행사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12월에 비교적 판매량이 크게 늘어났을 수 있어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우리가 봐야 할 건 사실 전월 대비 수치보다는 전년 동기 대비 수치를 보는 게 더 적절한 건데요. 2023년 1월 대비 2024년 1월 판매량을 보면 오히려 유럽에서 전체적으로 29%가 증가했습니다. 유럽 내 가장 큰 전기차 시장인 독일에서는 24% 증가, 프랑스에서는 37% 증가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여기에 또 결정적으로 중요한 게 뭐냐면요. 테슬라는 유럽 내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66%가 증가했습니다. 66% 엄청나죠. 그러니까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 모두의 우려와는 달리 유럽 내에서의 전기차 판매량은 잘 유지가 되고 있고 그 중에서도 특히 테슬라는 압도적인 브랜드 파워를 앞세워서 계속해서 좋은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애플만 보더라도 경기가 안 좋네 어쩌네 해도 아이폰은 무조건 잘 팔리잖아요. 이런 게 브랜드 파워거든요. 이렇게 압도적인 브랜드 파워와 충성 고객을 보유한 기업이 많지 않습니다. 네, 아무튼 이래저래 어제 테슬라의 주가 하락은 좀 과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뭔가를 매수하거나 매도하게 되면 실시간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